皆さんこんにちは. 자, 오늘은요, ばかりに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ばかりに는요, 앞에 동사에 보통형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리고 나형용사나 명사일 경우에는 なばかりに 또는 であるばかりに를 많이 사용합니다. 뜻을 보시면은요, 모모인 탓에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만, 모모인 탓에의 의미 플러스 오직 이거인 이유 때문에, 오직 다른 이유도 있지만 오직 오로지 이 이유인 것 하나 때문에 약간 안 좋은 일이 일어나서 조금 안 됐다라는 <laughs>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시면 문장을 보시면서 정말 그런지 한번 보실까요? 자, 첫 번째 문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油断したばかりに火事を起こしてしまった。油断したばかりに 방심했던 그 탓에, 다른 것도 많이 여러 이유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방심한 거예요. 그래서 油断したばかりに火事を起こしてしまった. 화재를 일으켰어요. 화재가 난 첫 번째 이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오로지 방심했기 때문이에요를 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런 안 좋은 일이 일어났어요 라는 거를 좀 얘기하고 싶을 때 이 표현을 많이 쓰네요. 자, 다시 보실까요? 油断したばかりに火事を起こしてしまった네요. 자, 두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傘を忘れたばかりに雨に濡れてしまいました。傘を忘れたばかりに 우산을 잃어버린 탓에, 그죠? 가장 큰 이유예요. 傘を忘れたばかりに雨に濡れてしまいました. 비에 젖어버렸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비에 젖은 이유 중에 큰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우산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네요. 자, 세 번째 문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今年の梨は台風で傷がついたばかりに市場価値が下がってしまった。今年の梨は 올해의 배는요, 태풍으로 台風で傷がついたばかりに 상처가 난 그 탓에 市場価値が下がってしまった. 시장 가치가 떨어졌어요. 시장 가치가 내려가 버렸어요. 그쵸? 태풍이 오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태풍이 일어나서 상처가 난 그 이유 탓에, 오로지 그 이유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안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를 좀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다시 보실까요? 今年の梨は台風で傷がついたばかりに市場価値が下がってしまった네요. 자, 마지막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怪我をして入院したばかりに合コンに出られなかった。怪我をして, 예, 怪我をする 하면은 다친 거죠. 다쳐가지고 入院したばかりに 입원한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예, 合コンに出られなかった. 소개팅에 나가지 못했어요. 오, 나가야 되는데 나가서 진짜 멋진 남자하고 만나야 되는데 예, 다쳤기 때문에 입원을 했던 그 이유, 오로지 그것 때문에 예, 약간 소개팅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슬퍼요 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을 때 이 ばかりに를 쓰네요. 자, 다시 보실까요? 怪我をして入院したばかりに合コンに出られなかった네요. 자, 이렇게요. ばかり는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로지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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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残念ですよ 조금 안 되게 되었습니다 라는 것을 조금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러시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